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을 만점으로 안내해드릴 역사 이야기꾼 사기꾼 최영욱입니다. 자, 오늘 할 주제는 바로 무엇이냐? 여러분들 이번 주제는 위정척사 사상과 개화 사상에 대해서 여러분들 설명을 드릴 거예요. 위정척사 사상과 개화 사상이라면 여러분들이 그래도 중학교 때 좀 공부 좀 하고 뭐 아무리 대강하셨어도 벌써 느낌으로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뭐냐? 위정척사는 문 닫자라고 얘기하는 거, 개화 사상 문 열자라고 얘기하는 거, 이 정도면 다 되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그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해했다가는 문제 다 틀립니다. 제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자, 제일 먼저 나오는 건 바로 무엇을 얘기하느냐? 위정척사 사상을 얘기를 해요. 자, 위정척사 사상은 여러분들의 생각이 맞습니다. 우리나라 문을 닫자. 위정, 바른 것을 위하고 사악한 것을 배척한다. 여기서 말하는 바른 것이라는 건 성리학적 정통을, 전통을 얘기를 해요. 그에 비해서 사악한 거라는 것은 천주교, 서학, 그러니까 바로 서양의 문화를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외세의 문화는 우리가 막아버리고 그 다음에 우리의 전통을 지켜야 된다는 입장이 바로 위정척사 사상이 맞습니다. 하지만 위정척사라고 해서 다 똑같은 위정척사가 아니에요. 도대체 무슨 얘기냐? 이게 시기별로 차이가 납니다. 제일 먼저는 여러분들 몇 년대가 있느냐? 천팔백육십 년대가 있어요. 그냥 이렇게 연대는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천팔백칠십 년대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천팔백팔십 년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몇 년대겠어요? 천팔백구십 년대가 있어요. 근데 이 시기별로 각각 다르게 나타나게 됩니다. 각각 다르게 나타난다라니 도대체 이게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 간단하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천팔백육십 년대는 무엇 반대라고 얘기를 하냐면 여러분들 통상 반대라고 얘기를 해요. 자, 통상반대론 조금, 아, 그렇지. 이쪽에다 써도 된다. 통상반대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통상반대? 이게 도대체 뭔데? 여러분들, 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문을 여는 게 세 가지 정도의 단어로 문을 여는 것, 나라의 문을 여는 걸 얘기를 합니다. 어떤 건 통상이라고 하고요. 어떤 건 개항이라고 하고요. 어떤 건 개화라고 얘기를 해요. 자, 통상은 뭐고 개항은 뭐고 개화는 뭡니까? 그게 다 비슷한 얘기 아닙니까? 비슷한 것 같은데 전혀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 얘기를 하겠습니다. 통상이라는 것은 솔직히 말하면 개인 대 개인, 일 대 일로 거래하는 게 여러분들 통상이에요. 통상이란 말이 뭔지 알겠죠? 그에 비해서 개항이라는 건 항구를 연다라는 것은, 개항이라는 것은 국가 대 국가로서, 나라 대 나라로서 문을 열어주는 게 여러분들 개항이에요.
그에 비해서 개화라는 것은 바로 뭐가 되느냐? 개항을 한 이후에 그 나라의 제도, 문화 이런 것들을 싹 다 바꾸는 것을 바로 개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합니다. 통상이라는 건 일 대일로 거래하는 것. 개항이라는 것은 국가 대 국가로서 문을 열어주는 것. 그 다음에 개화라는 것은 통상을 하고 난, 아니, 개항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나라의 제도, 문화 같은 걸 다 바꾸는 걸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봅시다. 이 중에서 제일 약한 거, 문을 여는 강도가 제일 약한 건 보나마나 뭐가 되겠습니까? 다른 게 아니라, 어우, 다른 게 아니라 뭐가 되겠습니까? 통상이 제일 약하죠. 일 대일로 문을 여는 거니까. 그에 비해서 두 번째는 여러분들 바로 뭐 개항이겠죠. 발음을 정확하게 해주세요. 개화야 개항이야 그러니까 어, 개황? 에이, 이러지 말고 개항입니다. 국가 대 국가로서 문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센 게 그 나라 제도까지 다 바꿔버리는 게 바로 개화가 되는 거예요. 그게 제일 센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봅시다. 천팔백육십 년대인데 천팔백육십 년대라면 누가 권력을 잡고 있는 시기냐? 흥선대원군이 권력을 잡고 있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때 외국 배들이 와서 뭐라고 해요? 개화! 이건 미친 거죠. 개화라 이거 말 못합니다. 이 당시에 와서는 통상을 요구하는 거예요. 통상. 그런데 통상을 된다 안 된다? 반대한다. 통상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이렇게 우리가 통상이 안 된다라고도 얘기하는데 와서 계속 찝쩍거리면 어떡하라? 확 부셔버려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걸 바로 척화주전론이라고 얘기를 해요. 척화주전. 척화주전이라는 건 뭔데? 화친을 배척하고 전쟁을 주장한다. 아니 도대체 화친을 배척하고 전쟁을 주장한다? 도대체 어떤 이 천팔백육십육, 아니 육십 년대 뭐가 있었길래 이런 일까지 얘기를 하느냐? 간단합니다. 천팔백육십육 년에 병인양요가 있었어요. 아, 병인양요 여러분들 기억나죠? 프랑스가 쳐들어왔던 거, 외교장관 고문서 훔쳐갔던 거. 자, 이러다 보니까 당시 유생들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저 양놈들이 우리나라를 침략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통상이 뭐고 다들 안 되고 화친을 배척하고 때려 부셔야 된다. 전쟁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던 거예요. 이게 바로 천팔백육십 년대 통상 반대 척화주전론이에요. 이거의 대표적인 인물들로는 바로 누가 있었느냐? 여러분들 한 분은 이항로, 그리고 또 한 분은 기정진 같은 인물들이 있었어요. 이항로, 기정진 같은 인물들이 바로 천팔백육십 년대 통상반대 척화주전론을 주장했던 대표적인 인물들이 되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그런데 이때까지만 해도 이건 잘 지켜져서 대원군이 권력을 잡고 있었으니까. 하지만 문제는 천팔백칠십삼 년도에 대원군이 물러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천팔백칠십 년대라고 얘기하는데 이건 무엇을 얘기하냐? 천팔백칠십육 년에 무슨 조약? 강화도 조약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강화도 조약. 강화도 조약이라면 여러분들 누구한테 문이 열린 것? 일본한테 뚫린 거죠. 일본한테 문을 열어준 거죠. 어, 그렇다면 이거는 무엇? 일본과 우리나라 조선, 아, 국가 대 국가로서 문을 연게 되겠지. 국가 대 국가로서 문을 연 거니까 이건 바로 무엇이 되냐면 다른 게 아니라 개항을 한 겁니다. 강화도 조약은. 이런 강화도 조약을, 강화도 조약이 체결된다라고 하자 우리나라 내에서 개항은 절대로 안 된다. 개항 반대론이 나오게 돼요. 개항 반대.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이 개항에 찬성하는 사람들은, 개화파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아니 일본과의 교역은 그 전부터 있었던 거다. 그 전부터 있었던 건데 왜 지금 와서 반대하고 난리가 나느냐 하니까 이분들이 한마디 하죠. 그놈들이 옛날에 외놈들이 아니야. 그놈들은 어, 새로운 놈들이야. 그놈들은 바로 뭐 양놈이랑 다를 게 없다. 외양일체다라는 걸 얘기를 해요. 외양일체. 외양일체란 말은 뭐가 되겠어요? 외놈과 양놈은 한 몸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의 대표적인 분이 바로 누가 있었냐? 개항 불가서로 올렸던 면암 최익현이 됩니다. 최익현은 무엇을 하게 됐냐? 최익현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아, 맞다. 흥선대원군을 그 귀양 보내, 아니 흥선대원군을 하야하게 한 사람, 그리고 귀양 간 사람. 여러분들 이 최익현은요, 상소만 올리면 귀양을 갑니다. 이 당시에도 상소를 올려요. 뭐라고 상소를 올렸느냐? 외놈한테 문을 열어주게 되면 외놈을 통해서 양놈들의 서양의 물건이 들어오게 될 것이다. 우리나라의 물건은 땅에서 생산돼서 그 생산량이 유한하지만 서양의 양놈들의 물건은 손으로 공장에서 만들어내는 것이라서 그 생산량이 무한하다. 근데 문제는 일본한테 문을 열어주면 결국 그것들을 교역하게 된다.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유한한 물건을 다 넘겨주고 한정 있는 물건을 다 넘겨주고 서양에서 무한정 생산되는 물건을 찔끔받게 될 것인데, 이렇게 되면 경제적으로 우리나라가 박살나게 된다. 우리나라가 여기서 손해를 보게 된다. 이러다 보면 이 나라의 경제가 넘어갈 것이고, 경제가 넘어가면 이 나라의 정치가 넘어갈 것이고, 정치가 넘어가게 되면 이 나라의 나라가 넘어가게 될 것이고, 이 나라를, 이 나라를 뺏기고 나면 이 나라의 여인들까지 다 뺏기게 되어, 될 텐데, 그때 가서 임금께서는 어찌하려 하십니까? 이런 상소를 올렸죠. 어? 맞는 얘기예요. 이분이 보통 미래를 잘 보십니다. 그런데 이분 또 상소 올리셨죠? 또 귀양 가십니다. 이때 또 쫓겨나고 또 귀양 가세요. 어쨌든 이분은 반대하셨지만 결국 강화도 조약은 체결이 되죠. 이게 강화도 조약 반대, 개항 반대입니다. 외양일체론이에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들 바로 뭐가 있느냐? 천팔백팔십 년대가 됩니다. 이때 김홍집이 가갖고 이 차 수신사로 김홍집이 가서 책을 한 권 갖고 들어왔어요. 조선책략. 아, 조선책략 또 나오네요.
조선 책략의 내용은 바로 뭐였습니까? 누구를 막기 위해서? 자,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 청, 일본, 미국과 손잡아라. 어우, 이거에 대해서 위정척사론자들은 찬성하겠습니까? 반대하겠습니까? 당연히 반대하죠. 쪽발이 새끼들한테, 일본한테 문 열어준 것도 열받아 죽겠는데 지금 누구한테까지 문 열어주라는 거야? 미국한테까지 문 열어주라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은 무엇을 반대하느냐? 조선 책략 반대예요. 조선 책략 반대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분들은 뭐라고 하느냐? 이 조선 책략 들어온 거 당연히 다 태워버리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나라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그 중에서 천팔백칠십 년 개항하고 나서 강화도조약 맺고 나서 그 이후에 한 개화 정책들이 바로 이 나라의 문제를 만들고 있다. 그 개화 정책을 반대한다 해갖고 이분들은 바로 뭐라고 얘기하면 개화 반대론이라고 얘기를 해요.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순서대로 가는 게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죠? 통상 반대가 제일 약한, 통상이 제일 약한 거였죠. 그 다음이 개항 반대로 갔죠. 그 다음이 제일 센 개화 반대로 가는 거예요. 순서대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순서대로 가는 거 맞죠? 이렇게 해갖고 이 조선 책략이 들어오자 우리나라 내에서 난리가 납니다. 자, 어떤 분들이 나, 나서게 되냐? 이만손. 이만손이 영남 만인소를 올리게 됩니다. 왜 만인소라고 부르냐? 영남, 경상도 유생 일만여 명이 소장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소두라는 건 그 상소문에 제일 먼저 사인한 사람, 첫 번째로 서명한 사람이 바로 이만손이에요. 이만손이 영남 만인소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지금 이 조선 책략의 내용은 말도 안 되는 개소리다. 저 조선 책략은 전국에 뿌려진 조선 책략을 모두 다 거두어서 불살라버리고, 그 다음에 조선 책략을 아무 생각 없이 갖고 들어오는 김홍집은 당장 사형에 처하라. 이런 주장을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조선 책략 반대. 그리고 또 한 사람이 나옵니다. 홍재학. 자, 홍재학은 만원 척사소라는 걸 올려요. 만원 척사소는 좀 과격했습니다. 뭐라고 올리게 되느냐? 나라꼴이 개판이다. 왜 이렇게 개판이 되는 줄 아냐? 바로 그건 왕 당신이 똑바로 못해서다. 왕이면 왕답게 똑바로 하시오 하다가 사형당했습니다. <laughs> 왜? 생각을 해봐. 조선은 왕국입니다. 왕국에서 왕을 대놓고 씹었으니 이건 반역이죠. 결과적으로 홍재학은 사형, 이만손은 귀양 떠나게 돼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게 된다. 어쨌든 팔십 년대는 개화 반대, 김홍집이 들여온 조선 책략 반대 운동이 나왔다. 그 대표적인 인물은 이만손, 홍재학이었다. 시기별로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천팔백구십 년대 가서는 이 해가 몇 년이 되면 천팔백구십오 년이 됩니다.
천팔백구십오 년. 천팔백구십오 년 나중에 얘기를 할 건데, 이때 여러분들 일본이 말도 안 되는 일을 일으킵니다. 뭐? 명성황후 시해사건, 을미사변. 명성황후 시해사건이라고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죠? 그거에다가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이어진 을미개혁이라는 걸 하는데 거기서 단발령이라는 걸 내놓게 돼요. 단발령. 단발령을 내놓게 되자 여기에 대한 반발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걸 바로 무슨 의병이라고 얘기를 하느냐? 을미의병이라고 얘기를 해요. 을미의병. 을미의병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갖고 을미의병은 나중에 의병에서 또 한 번 얘기를 할 건데, 이때 무엇을 얘기하느냐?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국모의 원수를 생각하며 이를 갈았는데 참혹함이 더욱 심해져 임금께서 또 머리를 깎으시는 지경에 이르렀으니, 을미사변과 단발령에 대한 반발입니다. 자, 그래갖고 이때 의병이 일어나게 되죠. 이때 의병장으로 나온 대표적인 분은 누가 있었냐면, 을미의병 때는 여러분들, 자, 유인석 장군과 이소웅 장군님 같은 분들이 유명했었어요. 이런 분들이 바로 을미의병으로 나오게 된다. 그래갖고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됩니다. 위정척사 사상이 여러분들 하나의 사상이 아니에요. 바로 무엇을 하냐면 여러 가지 그 십 년대마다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다 변화가 있습니다. 천팔백육십 년대는 통상반대, 척화주전, 이만손, 홍재학. 그러니까 통상조차도 안 된다. 병인양요 계기로 아예 막아버려야 된다 라고 얘기하는 것. 천팔백칠십 년대 강화도 조약 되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개항하는 거니까 개항 반대, 외양일체, 외놈과 양놈은 똑같아. 최익현. 그리고 천팔백팔십 년대는 무엇이 있었느냐? 자, 김홍집이 조선책략을 갖고 들어왔죠. 조선책략 반대, 그리고 개화정책 반대, 개화 반대, 이만손, 영남만인소, 그 다음에 홍재학 만원척사소. 그리고 구십 년대 바로 뭐 을미사변과 단발령이 일어나자 을미의병으로. 그래갖고 구십오 년도에 을미의병이 나오는데 유인석, 이소웅 장군 같은 분들이 저항을 했었다. 이걸 흐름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자, 그에 비해서 여러분들 또 하나는 무슨 사상가들이 나오게 되냐면 개화사상이 나오게 돼요. 개화사상. 자, 개화사상. 자, 이 개화사상 같은 경우는 어떻게 나왔느냐? 개화사상을 여러분들이 보기 위해서는 초기개화파부터, 자, 초기개화파들이 있는데, 어, 이 초기개화파들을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여러분들 다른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을 바로 통상개화론이라고 얘기를 해요. 통상개화론. 자, 통상개화론자 어떤 사람들이 있었느냐? 여러분들 첫 번째는 박규수예요.
박규수는 여러분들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 일어났을 때 평양 감사로 있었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는 무엇이 있었냐면 여러분들 어, 진주농민봉기 여러분들 기억나죠? 천팔백육십이 년도에 진주농민봉기가 일어났을 때 안핵사로 갔던 인물이에요. 헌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가 되냐? 박규수는 연암 박지원의 친손자입니다. 아, 연암 박지원, 북학파 실학, 중상학파 실학의 대가. 그러니까 이 개화 사상은 어떤 사상의 영향을 받았느냐? 바로 북학파의 영향을 받았어요. 북학파. 북학파의 영향을 받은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또 한 사람은 여러분들 오경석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오경석은 역관입니다. 그리고 그 친구 유홍기는 의관이에요. 이 사람들은 중인계층. 근데 오경석은 역관이다 보니까 어디에 갔느냐? 청나라에 여러 번 갔죠. 청나라에 가서 청나라가 당시 근대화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그 근대화 운동을 양무운동이라고 얘기를 해요. 양무운동을 봤어요. 그리고 청나라에는 이미 소식이 들어왔어. 일본도 근대화를 하고 있다. 그래서 메이지 유신 소식도 듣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 사람들은 아, 청나라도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일본도 움직이고 있구나. 우리도 움직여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이런 거에 영향을 받아서 나온 게 바로 개화사상이 돼요. 자, 이렇게 되는데 오경석은 그래서 청나라에서 서양 문물을 소개하는 책을 갖고 들어오게 됩니다. 그게 바로 영환지략. 영환지략하고 그 다음에 해국도지라는 책이 있어요. 해국도지. 이런 책들을 갖고 들어오게 되죠. 그리고 그 친구였던 여러분들 유홍기 또는 유대치라고 하는데 이런 사람들하고 연결이 되면서 바로 무엇이야? 개화파들을 끌어내게, 만들어내게 됩니다. 하지만 이 개화 사상가들이 결국 하나로 단결하지 못하고 둘로 나눠지게 됩니다. 하나는 무엇이 있느냐? 여러분들 어떻게 나눠지냐면 임오군란 이후에 완전히 나눠지게 돼요. 자, 하나는 온건개화파, 온건파. 또 하나는 급진개화파예요. 자, 온건개화파, 급진개화파 하니까 벌써 느낌이 있을 겁니다. 온건개화파는 대표적인 사람이 누가 있었냐? 김홍집. 어? 이름 들었는데 김홍집. 어, 이 차 수신사로 갔던 김홍집 맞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사람 김윤식. 어, 김윤식도 이름 들었는데 청나라의 무엇으로? 영선사로 갔던 사람. 이 사람 외에도 어윤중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누구하고 권력을 잡았느냐? 바로 민씨 세력과, 여러분들 민씨 세력이라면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다른 게 아니라 명성황후의 최측근들.
그렇다면 여러분들 질문 하나 할게요. 이 사람들은 권력을 잡았습니까? 놓쳤습니까? 권력을 잡은 사람들이죠. 왜? 민씨 세력이 기본이야. 거기다 김홍집, 아유, 유생들은 잡아 죽이라고 했는데 왕이 절대로 안 잡아 죽여요. 그러다 보니까 권력을 잡았어. 권력을 잡은 사람들은 큰 변화를 원할까요? 원하지 않을까요? 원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이 원하는 수준은 바로 무엇이 되냐? 동, 도, 서, 기. 동도서기라는 말은 뭐가 되냐? 동양의 제도와 서양의 기술. 동양의 제도와 서양의 기술? 제도는 바꾼다, 안 바꾼다? 안 바꾼다. 오로지 무엇만, 기술만, 제도 빼고 기술만 수용을 하자. 사상 제도는 그대로 지켜야 된다. 그렇게 하고 얘네들이 자 모델로 삼은 건 바로 청해 양무운동이에요. 청해 양무운동. 왜냐하면 청해 양무운동에 모토 중에 하나가 무슨 말이 있었냐면 여러분들 중체서용이란 말이 있어요. 도대체 중체서용이란 말은 뭐냐? 중국 걸 본체로 삼고 서양 걸 빌려서 쓴다는 얘기예요. 중국, 중국 걸 본체로 삼고 서양 걸 빌려서 쓴다? 그러니까 제도 같은 건 안 바꾸고 기술만 수용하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걸 그대로 받아들인 거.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온건개화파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어느 나라랑 친했냐? 청나라랑 친했다. 바로 친짱파, 친짱꼴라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해야 되는 거, 민씨 세력. 명성황후 세력과는 청나, 명성황후 세력은 청나라랑 친했다. 명성황후의 백은 청나라라는 거 여러분들 같이 좀 기억을 해둬야 돼요. 그에 비해서 급진개화파는 어떤 사람들이 있느냐? 김옥균, 박영효, 서광범, 홍영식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오우, 젊은 선각자들이야. 이 사람들이 볼 때는 동도서기라는 거 갖고는 될까 안 될까? 안 돼. 그건 너무 소극적이야. 그래서 좀 더 강한 개혁이 필요합니다. 이 사람들은 무엇을 얘기하느냐? 제도부터 바꿔야 된다. 그래서 얘기한 것이 바로 문명개화론이라는 걸 얘기를 하게 돼요. 문명개화론은 일본의 후쿠자와 유키치라는 인물이 주장한 겁니다. 일본의 후쿠자와 유키치는 우리 입장에선 개새끼예요. <laughs> 왜 개새끼냐? 아, 일본에선 영웅이고 우리 입장에선 개새끼입니다. 일본에선 어느 정도 영웅이냐? 후쿠자와 유키치가 만든 학교가 게이오우스구입니다. 여기서 바로 일본의 근대화를 이끈 인재들이 다 나왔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존경을 받느냐? 일본의 화폐 중에서 제일 비싼 화폐가 만 엔짜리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십만 원 정도 되죠. 이 만 엔의 지폐 모델입니다. 일본 최고의 영웅이죠. 우리나라에선 개새끼예요. 왜? 어, 이놈이 정한론. 여러분들 정한론 기억합니까? 한국을 정벌하자라는 이론이죠. 이 정한론의 대표 주자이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선 개새끼죠.
근데 후쿠자와 유키치가 주장한 것이 바로 문명 개화론인데 이 내용은 바로 뭐였느냐? 다른 거 아닙니다. 세상을 바꾸는 개화에는 두 가지의 개화가 있다. 하나는 눈에 보이는 것을 바꾸는 것이요, 또 하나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바꾸는 것이다. 눈에 보이는 건 뭐고 눈에 보이지 않는 건 무엇이냐? 눈에 보이는 것은 과학, 기술 같은 것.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제도, 문화, 문명 같은 것들, 정신 같은 것들. 그런데 눈에 보이는 것을 바꾸는 것은 쉽다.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바꾸는 것은 어렵다예요. 그런데 바로 우리가 진짜 근대화에 성공하려면 쉬운 거부터 해야 될까? 어려운 거부터 해야 될까? 어려운 거부터 해야 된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제도부터 바꿔야 된다라고 주장한 거예요. 이게 바로 문명 개화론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제도를 바꾸려면 무엇으로 바꿔야 되냐? 입헌 군주정으로 바꿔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입헌 군주정이 뭐냐? 이걸 모르는 학생들이 많아서 여러분들 설명을 합니다. 자, 국가 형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제일 먼저는 왕정. 자, 이거는 여러분들 아니, 다른 거니까 이건 참고사항 삼아서 여러분들 얘기하니까 다른 색깔로 합시다. 왕정이란 말이 있어요. 왕정은요, 군주정이라고도 하고 전제정이라고도 하는데 모든 것들을 왕이 해먹는 거예요. 대표적인 나라, 아, 조선 여태까지 배웠잖아요. 고려. 왕정의 반대말이 바로 무엇이냐? 공화정이에요. 공화정은 괜히 어렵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왕이 없는 나라야. 왕이 없는 나라가 공화정, 공화국입니다. 자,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거예요. 우리나라 왕이 없잖아요, 지금 현재. 자, 그런데 이 중간 형태로 나오는 게 입헌군주정이에요. 아니, 입헌군주정이라는 건 도대체 무엇이 되느냐? 다른 게 아니라 입헌군주정은 여러분들 이겁니다. 뒤에 군주라는 말이 붙었죠. 군주는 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왕은 있어요. 헌데 앞에 입헌이란 말이 붙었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냐? 헌법을 세우고 헌법 아래서 왕과 국민의 대표인 의회가 연합해서 하는 정치. 어떤 나라인지 여러분들 알겠습니까? 어떤 나라가 대표적이에요? 일본 맞아요. 영국 맞아요. 왕은 있지만 의회가 정치를. 그런 나라가 바로 입헌군주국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아, 일본이 입헌, 아, 그렇다면 여러분들 간단하죠. 무엇이 되느냐? 입헌군주정을 하자라는 얘기는 무엇? 일본의 메이지 유신을 배우자란 얘기가 돼요. 일본의 메이지 유신을. 그러다 보니까 급진개화파는 누구랑 친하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 다른 나라가 아니라 일본을 배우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 급진개화파는 친쪽파, 친쪽파리파, 친일세력입니다.
결국 이들 간의 갈등이 굉장히 심한 것들을 만들어내게 되죠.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됩니다. 온건개화파, 급진개화파. 온건개화파, 김홍집, 김윤식, 민씨 세력, 당시에 주도권을 잡았던 세력들 큰 변화 원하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동도서기 청해 양무운동을 흉내내서 가자. 친청 세력입니다. 급진개화파, 김옥균, 박영효, 이 사람들은 문명개혁한 제도부터 뜯어고쳐라. 입헌군주정으로 제도를 바꾸자. 일본의 메이지유신, 일본과 친한 세력이 됩니다. 나중에 사고 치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해갖고 위정척사 사상과 개화 사상에 대해서 여러분들 살펴봤는데, 자, 어, 이것과 관련된 문제 어떤 문제가 나왔었는지, 전 출제가 된지 여러분들 한번 보도록 하죠. 어떤 문제가 출제가 될 수 있는지 자, 보겠습니다. 다음은 위정척사 운동을 정리한 표이다. 가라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한번 봅시다. 자, 천팔백육십 년대 이항로 기정진, 여러분들 천팔백육십 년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 당시에 뭐 통상 반대, 척화 주전론. 자, 척화 주전론을 주장하며 통상을 반대했다. 딱 맞는 얘기죠. 그 다음에 천팔백칠십 년대 최익현, 어, 칠십 년대 최익현, 나입니다. 나는 명성황후 시해 사건과 단발령에 반발하여 봉기한 것. 어? 이건 천팔백구십 년대 을미의병인데? 그러니까 이건 안 맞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천팔백팔십 년대 이만손 홍재학, 영남 만인소를 올려 조선 책략의 내용을 비판했다. 아, 천팔백팔십 년대라면 조선 책략 반대, 그 다음에 개화정책 반대, 이만손 홍재학. 딱 맞죠. 영남 만인소. 그 다음에 천팔백구십 년대 유인석 이송, 어, 을미의병인데 외양일체론을 주장하며 개항을 반대했다. 외양일체론은 여러분들 누구? 면암 최익현. 몇 년대 얘기? 천팔백칠십 년대 얘기가 되겠죠. 결국 정답이 되는 건 기역과 디귿 이 번이 답이 되죠. 정답 찾으셨죠? 자, 그 다음에 한 문제 더 봅니다. 가나 세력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가, 중심인물 김홍집, 어윤중, 그 다음에 자, 김윤식, 동도서기. 아, 그렇다면 가는 온건개화파죠. 봅시다. 일본의 메이지유신을 모델로 한 개혁을, 이건 급진이니까, 급진개혁하니까 안 맞죠. 민씨 세력과 손을 잡고 개혁을 추진하였다. 맞습니다. 근대화 개혁을 추진하긴 했는데 제도가 아니라 과학기술을 받아들이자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김옥균, 박영효, 홍영식, 문명개화론 하니까 이들은 바로 무엇이 되느냐? 다른 게 아니라 바로 급진개화파예요. 청해 양무운동을 개혁의 모델로 삼아 추진. 아, 이건 온건개화파죠. 그 다음에 서양의 제도와 기술의 수용을 찬성, 수용에 찬성했다. 여러분들 기술뿐만 아니라 제도까지 들어갔으니까 맞는 얘기죠. 그래서 답은 니은과 리을의 사 번이 답이 돼요. 여러분들 정리가 되셨습니까? 자, 이렇게 해갖고 위정척사 사상과 개화 사상까지 여러분들 살펴봤습니다. 이번 강의 여러분들 고생하셨고요. 다음 강좌에서 뵙도록 하죠.